어, 개념완성, 경우의 수와 순열, 연습문제 풀이 합니다. 우선 질문을 받았고요, 여러분들. 자, 이 번 갑니다. 자, 일 번은 답이 육십이었고, 자, 이 번. 얘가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판별식을 썼을 때 실근은 이거란 말이야. 그래서 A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넣어도 되고 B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넣어도 돼. 상관이 없어. 그럼 기본적으로 B는 뭐야? 일이지, 일. 제일 작은 게. 그 A제곱이 십이보다 클려야 되니까 A는 사부터 출발해. 왜? A가 삼이면 구가 되잖아. 그러니까 이게 더 작을 것 같아. 넣는 횟수가. 자, 십육, 십이 B. 그럼 B는 한 개. A는 오, 이십오. 따라서 B는 일과 이가 되겠지. 두 개. A가 육. 삼십육이잖아. B는 일, 이, 삼. 해서 여섯 가지가 나온다. 자, 오 번. A에서 D 지정 가는 게 아마 이거 틀린 사람들은 다 하지 않아서 그래. A, B, D, A, C, D, 또 A, B, C로 갔으면 A, C, B로 가겠지. 어차피 마지막은 D. 이 곱하기 일. A에서 C, 삼 곱하기 이, A에서 B, B에서 E, C에서 D, A에서 C, 이, 일. 다 정리하면 이십이가 되잖아. 어, 계산 미스였을 것 같아. 육 번. 자, 일곱 종류의 색깔이 있어. 일곱 종류의 색깔이 들어가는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? 서로 다른 세 종류의 색을 칠한대. 문제를 안 읽은 것 같은데 세 번째 줄. 그럼 일곱 개 중에 세 개 선택해서 나열해야 될 거 아니야. 다시 말하면 여기 일곱 가지 색깔 가능하고, 그럼 여기는 여섯 가지 색깔 가능하고, 여기는 그냥 남은 다섯 가지 색깔 가능할 거 아니야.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지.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일곱 개 중에 색깔을 세 개 선택해서 배열해가지고 칠하는 것과 똑같은 거지. 이백십.
칠 번. 자, 인접한 게 제일 많은 게 B. 색깔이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가지 색이 있대. 그 네 가지 색 중에 하나. 그래서 노란색을 했어. 그 다음에 A로 갈게. 그럼 노란색을 제외한 세 가지. 그래서 파를 했어. 자, E는 파, 노가 아닌 두 가지 색깔. 그래서 검정색을 했다 쳐. 그럼 D는 어차피 두 개만 안 하면 되니까 두 개 이. 어? 어. 얘하고 얘만 아니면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또 파란색을 했어. 그럼 노파. 어? 예를 들어서 뭐 붉은색을 했어. 색깔이 네 가지니까 남은 거 C가 두 가지. 그래서 구십육 되는 거지, 이렇게. 자, 구 번. 엠피. 자, 이건 있잖아. n 플러스 일 명 있는데 n 플러스 일 명 모두 배열한 거 아니야. n 플러스 일 factorial지 그냥. 이해돼? 얘는 똑같이 n 팩토리하고 그러면 공식 쓰려고 하지 말고 이 자체로 이해를 해야지. 아, 진짜 알겠어? 아, 세 명이 있는데 세 명을 다 배열해. 그럼 삼 팩토리아잖아. 자, 그러면 n 플러스 일 factorial은 n 플러스 일 n n 마이너스 일에서 곱하기 일 되는 거니까 얘가 n factorial. 따라서 n 팩토리아로 묶어주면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, 얘가 오 곱하기 n factorial 약 사라지고 n은 오가 되는 거고. 그래서 <coughs> 자, 이천삼백보다 큰 수.
선생님, 그 십일 번에 오 없어요.
음. 응?
오 없어요.
음, thank you. 자, 문제에서 이천삼백보다 큰 수래.
이만 삼천.
이만 삼천이야? 어. 그럼 숫자 다 사용하는 거네.
숫자 세 개가 있는 거 아니야. 하나, 둘, 세 개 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삼 팩토리얼. 이, 삼 다음에 이십사. 그치? 똑같이 삼 팩토리얼. 그럼 맨 앞이 이만이고 그 다음 사. 큰 것도 다 썼어 이제. 그럼 맨 앞이 삼일 때 남은 숫자 사 팩토리얼. 사일 때 <coughs> 오 팩토리얼. 아니 사 팩토리얼. 숫자 사를 썼으니까 네 개. 큰 수는 육, 육, 이십사, 이십사. 그래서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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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사, 이십사니까 육십이 되는 거죠. 자, 삼천보다 작은 짝수. 네 자리 자연수. 삼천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맨 앞자리는 이부터 출발하겠지. 자, 그러면 맨 끝자리가 짝수. 네모쳐 세 번째 줄. 짝수가 되려면 영, 이, 사가 들어가야 돼. 근데 맨 앞에 이가 썼으니까 어, 숫자 중에 하나만 택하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를 썼으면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는 거지. 자, 그럼 짝수니까 영이 있을 때. 그리고 뒤에가 사일 때. 그럼 숫자, 자, 여기서 영하고 이가 날라갔어. 그럼 일, 삼, 사, 오 가지고 네 개 중에 두 개 선택해서 배열 될 거 아니야. 그럼 여기도 똑같이 사 곱하기 삼. 자, 맨 앞자리가 일일 때, 어? 영도 되고 이도 되고 사도 되고. 그럼 여기서도 일, 영 날렸으면 숫자 네 개 가지고 하는 거니까 똑같이 사 곱하기 삼, 사 곱하기 삼, 사 곱하기 삼이 총 몇 개 있어? 십이가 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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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 다섯 개 있잖아. 그 답은 육십 개. 십삼 번. 열차표, 출발역과 도착역. 열차표. 얘들아, 여기다 적어. 어. 자, 서울, 안양, 안양, 서울. 여기가 출발, 여기가 도착이야. 그럼 이 표는 같은 표야, 틀린 표야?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린 거지, 그치? 그러니까 얘는 순열이야. 자, 총 여기 열네 개가 있어. 열네 개 중에 두 개 선택해서 배열하면 돼. 그래서 십사 곱하기 십삼 되는 거지. 백팔십이.
자, A 지점에서 어디를 지나가야 돼 무조건? 피큐는 지나가면 돼, 안 돼? 피큐 지나가면 안 되지, 그치? 어. 자, 그럼 이 부분은, 자, 선생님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지나가지 않는 거야. 그럼 노가다 뛰어. 노가다 뛰는 게 제일 편하다고 했지. 그럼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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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그럼 여기서 이 올라가는 숫자끼리 만나는 거니까 얘는 얼마야? 얼마야? 삼이지? 삼, 여기는 육, 십, 십오 여기까지 할지 알겠어?
네.
여기는 사, 십. 자, 여기는 그냥 일. 그래서 올라오는 거 없으니까 십. 여기는 십일. 십. 여기 오는 게 없으니까 십. 여기 그대로 십오. 십오하고 십 만났으니까 얼마야? 이십오. 자, 십일과 십 만났으니까 이십일. 따라서 이십오 더하기 이십일. 답은 사 번 사십육 가지. 저 방법으로 하고 넘어가자. 저게 제일 편하게 할 수 있어. 자, 자음과 모음인데 I, E, A가 모음이야. 근데 문제에서 교대야. 교대. 네모쳐. 교대라고 했는데 자음이 더 많아. 얘 배열부터 할게. 사 팩토리얼. 이 상태에서 배열을 하는, 그냥 이 상태에서 사 팩토리얼 하고 그냥 모음은 교대니까 여기로 무조건 들어가야 돼. 왜? 봐봐. 여기 들어가면 모자 모자 모자자 자자 안 되잖아, 교대가. 그러니까 교대는 들어가려면 모음은 이 자리밖에 안 된다고. 그럼 세 군데 자음 세 개. 그래서 세 군데 자군 자, 아니, 사이에 모음을 세 개 들어갈 수 있는데 세 개를 선택해서 배열한다, 이렇게 되는 거지. 이십사 곱하기 삼 팩토리얼. 그래서 백사십사가 되는 거야.
자, 십팔 번. A, B, C, D, E, F. 일렬로 나열할 때 A와 B 또는 B와 C가 이웃. 일 번 A, B가 이웃. 이 번 C, B, C가 이웃할 때. 사 번 A와 B, B와 C가 동시에 이웃. 자, 먼저 그럼 A하고 B가 이웃했으니까 하나로 보고 C, D, E, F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팩토리아에 A, B가 자리 바꾸겠지, 이 상태에서. 자, B, C가 이웃. 그럼 A, D, E, F 똑같이 오 팩토리아에 이 팩토리아가 되겠지? 됐니? 자, 동시에 이웃한데 그럼 A, B, C와 C, B, A 두 가지가 존재하겠지. 됐어요? 그러면 A, B, C인 경우 얘를 하나로 보고 D, E, F 했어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사 팩토리아로 보고 A하고 C의 위치가 바뀌지, 그치? 곱하기 이 팩토리아. 여기까지 정리. 자, 여기는 백이십 곱하기 이, 얘는 이십사 곱하기 이. 자, 뭐야? 얘들아, A, B 이웃해서 할 때 지금처럼 C랑 이웃할 수도 있어, 그치? 안 할 수도 있고. 자, B, C가 이웃해, 얘는 무조건. 근데 나열하다 보면 A가 이 앞에 있을 수도 있지, 이렇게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중복된 게 있을 수 있어. 중복된 걸 한 번은 빼줘야 돼, 그러면. 됐나? 두 개 더하고 얘를 빼는 거야. 십팔 번 했고 십구 번 갑니다. 자, 연주회장에 두 명 이상이 동시에 도착하는 경우가, 경우가 없다. 밑줄 쳐. 연주회장에 두 명 이상이 동시에 도착하는 경우가 없다. 다시 말하면 차례대로 한 명씩 적어. 차례대로 한 명씩 입장.
자, 적었니? 그럼 네 번째 줄 또는 네모쳐. 이 또는 때문에 우리가 어, 여집합으로 할게. 여집합으로. 자, 여집합이 뭐냐? 자, 먼저 이렇게 하는 거야. 전체 일곱 명 배열하는 게 칠 팩토리아인데 <coughs> 저기 진호아, 여집합이라는 것은 전체에서 남자가 앞 또는 뒤에 온다고 했지. 그럼 반대로 모두 여자인 경우를 빼주면 되겠지. 이런 걸 우리가 원래 했던 거에 반대로 생각하는 걸 여집합이라고 얘기해. 여집합. 그래서 양 끝에 여자, 양 끝에 여자가 있다는 얘기야. 그럼 양 끝에 여자가 있으려면 자리가 두 개 있어. 세 명. 그러니까 삼 곱하기 세 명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배열하는 거지. 그럼 삼 곱하기 이 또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여학생 세 명, 여기는 두 명 해도 되는 거고. 됐어? 그럼 여기에 이제 몇 명 들어갈 수 있어? 두 명 있으니까. 다섯 명은 여 안에서 마음대로 왔다 갔다. 그래서 칠 팩토리얼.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한다. 여기 오 팩토리얼, 칠 팩토리얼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칠 팩토리얼은 칠 곱하기 육 곱하기 그럼 몇 팩토리얼? 칠 팩토리얼은 칠 곱하기 육 곱하기 뭐 해야 돼? 그 다음 오 팩토리얼. 오 팩토리얼로 묶어주면 육, 칠에 사십이 마이너스 육. 오 팩토리얼은 백이십이란 말이야. 오, 사, 삼, 이, 일 곱하면 거기에 삼십육. 그러면 정리하면 사천삼백이십이 나올 겁니다.
선생님, 십오 번 안 하셨어요.
응?
십오 번 안 하셨어요.
어, 십오 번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. 찍는 게 아니라 안 풀었지. 그래서 몇 개만 더 풀고, 어, 남은 문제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십오 번. A, B, C, D, E가 있는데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문자가 있는데 적어도 또 네모쳐. 또는이나 적어도가 나오면 어? 여집합. 그럼 전체 배열을 먼저 하고 오 팩토리얼에서 A와 B가 이웃한 걸 하면 될 거 아니야. A와 B가 이웃한 걸 다 날려버리면 A와 B 사이에 뭔가 있을 거 아니야. 이해돼? 이렇게 푸는 걸 여집합이라 그래. 그럼 오 팩토 A와 B를 하나로 묶었어. 그럼 C, D, E가 있잖아. 하나, 둘, 셋, 넷. 사 factorial에 A, B 두 개. 그래서 오 factorial. 그냥 계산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. 오 곱하기 사 factorial. 우와. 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었어. 그럼 이십사 곱하기 삼. 답은 칠십이가 되겠죠. 됐습니다. 자, 이제 이십일 번 가면 되나? 이십 번 했지? 어. 이십일 번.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두 명이 일렬로 서려고 한다. 남 네 명 동그라미, 여자 두 명 동그라미. 네모쳐. 자, 남학생은 키가 작은 순서대로 서고 밑줄 긋고 별표쳐. 그리고 순서가 정해져 있음. 써 그냥. 그리고 여학생은 어떤 위치에도 설 수 있다. 여학생은 아무데나 설 수 있다. 끝. 얘들아, 남자는 그냥 키 작은 순서대로 서 있는 거야. 선생님 뭐라고 했어? 만약에 남자가 A, B, C, D가 남자라고 했을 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 아니니? 이건 지금? 순서가 정해져 있으면 문자를 다 같은 걸로 보라고 했어. 이거 배열하는 건 그냥 일이잖아. 그럼 여기에 이제 키가 작은 순서부터 큰 순서로 그냥 쓰면 되는 거니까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섰어. 이제 여기서부터 키가 큰 사람이 수, 작은 사람부터 큰 사람 순으로 가는 거니까 이제 방법 한 가지야. 그럼 여학생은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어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배열해요. 어? 여학생 두 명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거고 나머지 한 명은 또 다른 데를 선택할 거니까 오 곱하기 사, 얘가 일 번. 이 번은 여자 두 명이 어떨 때? 이웃할 때. 그래서 얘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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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곱하기 여자 두 명이 이웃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들어갈 수 있지. 그렇지? 이렇게 들어갔다 치면 여자 원, 투가 자리 또 바뀔 거 아니야. 곱하기 이. 아, 남자 네 명이네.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다섯 군데. 그렇지? 그럼 오 곱하기 이가 되겠지. 이십 더하기 십, 삼십.
자, 민혁이와 찬열이 다섯 명이 삼 인용 소파와 이 인용 소파에 나누었는데 민혁이와 찬열이는 같은 소파의 이웃. 민찬. 자그마치 반찬도 아니고 민찬은 이웃에서 앉는데, 첫 번째 삼 인용 소파에 앉을 때. 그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이웃하니까 민찬이가 여기 하나 둘이잖아. 근데 또 자리가 바뀌는 거지. 그럼 이 곱하기 이. 이해돼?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민찬이가 여기 앉았어. 남은 자리가 하나, 하나, 둘, 세 개 남았지? 사람 몇 명 남았어, 이제? 다섯 명이잖아, 어차피. 그럼 남은 세 명이 자리 배열하는 거니까 삼 팩토리얼. 자, 민찬이가 민찬 이렇게 자리 바꾸는 거지? 그럼 두 가지. 그리고 여기에 삼 팩토리얼. 나머지 세 명이 앉는 거니까. 정리해. 얼마 얘는? 사, 육에 이십사. 얘는 십이.
십오.
답은 삼십육. 자, 이십삼 번 보면 좌석이 이제 사람들 사이에 여덟 개가 있어. 남자 세 명이 앞줄 또는 뒷줄에서 모두 이웃. 앞줄 또는 뒷줄이라고 했지? 자, 그 다음에 여학생 몇 명 있어?
네.
여자 네 명은 어떻게 앉는데?
응? 여자 네 명은 특별한 말이 없지? 그냥 맘대로 앉을 수 있어. 맘대로. 그럼 일 번. 남자 세 명이 앞줄에 앉을 때 세 명이 연속해서 앉는 방법은 이런 경우 또 몇 가지에서 이렇게 앉는 경우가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두 가지잖아. 그렇지? 이해돼? 그럼 두 가지. 얘다가 삼 팩토리얼 남자 세 명이 이 안에서 막 줄 설 거 아니야 또. 그렇지? 자리가 몇 개 남았어? 네 개 남았지? 그럼 여학생, 아니 다섯 개가 남았지, 빨간색. 다섯 개 중에 자리 네 개를 선택해서 어? 배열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정리하면 십이. 오에서부터 연속된 숫자 네 개라고 했지? 백이십. 그래서 천사백사십이야 계산하면. 뒷줄 앉을 때도 위에랑 똑같지. 답은 이천팔백팔십이 되겠다. 자, 얘 설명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남은 건 다음 시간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